키가 부쩍 커버린 우리 아이, 예전에는 이십 인치 주니어 자전거도 안장을 최대한 뽑아 타면서 잘 탔었는데요. 이제는 사이즈가 너무 작아져서 더는 탈 수 없는 지경이 되어버렸습니다. 그래서 할아버지의 멋진 지원으로 새로운 자전거를 장만했습니다. 모델은 바로 자이언트 자전거의 ATX. 자이언트의 ATX 시리즈는 투 엑스 small 사이즈부터 라인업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아이 체격에 맞는 프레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스타일은 기본형 엠티비로 편하게 시작할 수 있는 입문용 모델입니다. 투 엑스 small과 X small의 작은 프레임 사이즈에는 이십육 인치 바퀴가 적용되고 S 사이즈부터는 이십칠 점 오 인치 바퀴 사이즈가 적용됩니다. 색상은 깔끔한 Snow Drift, 순백색은 아니고 이름처럼 겨울에 쌓인 눈 같은 색상이에요. 스펙을 간단하게 살펴보면 프레임은 알룩스 등급의 알루미늄 프레임이고 선투어 코일 서스펜션이 적용되었습니다. 시마노의 삼 곱하기 칠 단, 총 이십일 단의 구동계가 적용되었고요. 브레이크 타입은 림 브레이크입니다. 성장기의 주니어 라이더들은 한 치수 큰 오버사이즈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만큼 더욱 안전한 라이딩이 중요하겠죠. 부모님들께서도 헬멧이나 보호대 착용 잘 챙겨주시고 기초적인 자전거 조작 방법 그리고 교통 안전 교육까지 꼭 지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즐겁고 안전한 자전거 생활, 자이언트 에이티엑스와 함께 시작해보세요. 오늘도 안전 라이딩 하세요. 고맙습니다.